오늘은 묵었던 백패커스에서 마지막 날이고요. 지금 또 수요일날 아침에 이렇게 준다고 하네요. 무료 팬케이크를. 두 장씩이긴 하지만 오늘 배가 부를진 모르겠지만 뭐 이거 먹고 오늘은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아주 중요한 날이에요. 왜 중요한지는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자, 이게 여기 보이는 멋진 view가 바로
공부도 있고.
이번 여행의 최종 단계입니다. 호캉스 한번 해보고 싶었어. 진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호텔에서 휴가 보내는 것. Stampord plaza라는 호텔에 지금 예약을 해서 오늘 체크인을 했고요. 방금 체크인을 했고요. 와, 입구부터 해가지고 고급져요. 이런 거 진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 하려고 돈을 탈탈 다 털었네요, 진짜. 화장실부터 공개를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따. 안 켰지? 이거 아닌가?
응?
화장실 불은 어떤 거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키가 딱 꽂아야 되나 본데?
아하. 화장실도 와, 화장실 바닥도 대리석 바닥. 와, 멋있어. 충격적인 건 화장실에 이렇게 모니터도 있고, 와, 다 있어. 있을 거 다 있어. 호텔에서 챙겨가도 되는 물품들이 있거든? 그런 것도 챙겨가야, 다 챙겨가야 돼. 막 슬리퍼라든가 <laughs> 있어.
나중에
물도 이렇게 제공이 되는 건가? 돈 내야 되나?
겠지 않을까?
이렇게 가운도 있고. 아, view가 기가 막힌데. 그리고 지금 궁금한 게 과연 여기에는 TV 있겠지?
그럴 듯.
이거 거의 나홀로 집에서 나온 건데?
어, 그러네.
오!
TV?
오!
이열.
또 하나의 가족 샘성!
샘숭.
샘성! 또 하나의 가족 미니바. 이런 거 마시면 돈 내는 거겠지.
그래, 그런 거 많지.
이런 거 마시면은 돈 내는 거지.
그런 거 완전 100불씩 나가는 거죠.
아닌가?
돈 내는 거 맞겠지?
근데 미니바가 포함이 돼 있었거든? 아닌가? 확인해봐야 되는데.
그래, 보지 뭐.
티랑 이런 거 다 돈 내는 건가?
이거 얼마지?
와, 다 이렇게 여는 거야. 이렇게 좋아. 여기도 미니바. 자, 미니바 냉장고에는 이런 술들이 있고요. 보통 가격 표시돼 있는 것도 있던데. 아, 근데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돈 내는 거긴 한가 보다.
음,
이렇게 공짜로 이렇게 많이 줄 리가 없어, 그지? 줘봤자 한두 개지.
그치. 그치.
뭐지 이게? 룸 서비스 표 그런 건가 보다. 하나하나 뒤져보기 시작.
뭔가 이 호텔이 고급지게 나오게. 이게 뭘까?
무너지는 거 아니야?
오씨, 좋대는데 그러면?
야, 별로 안 세 보여.
그치?
약해 보여, 빈약해 보여.
아! 짐 올려놓으라는 거 아닐까?
아, 그런가?
슬리퍼가
이런 것도 안 보여줘야지.
알로지.
오호, 이거 이쪽이네. <laughs> 계단 내려갈 뻔. 아, 여기가 사우스뱅크라는 곳인데요. 이렇게 애기들도 물놀이를 많이 하고, 아, 바다 그 풀장 냄새가 난다. 인공 비치예요, 인공 비치. 골드코스트에 있는 모래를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은 와우, 와, 재밌겠다. 여기 재밌다. 이렇게 인공 비치를 이렇게 잘 만들어 놨, 너무 잘 만들어 놨는데? 진짜 놀기 잘, 물놀이 하기 좋은데. 여기 공짜 샤워 시설도 있고 무료 이용하는 곳이고 여기 되게 좋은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발이라도 한번 담가 봐야지. 차가운데? 바닷물보다 차가운데? 근데 수영하기 물이 너무 차가운데? 너무 좋다. 이렇게 도심 한가운데 이런 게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뭔가 여기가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작은 바닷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작은 바닷가 같은 느낌? 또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이게 갈매기도 막 날아다니고 세상에서 가장 작은 바닷가, 개인 바닷가 같은 느낌? 바다가 보이는, 아니 건물이 보이는, 도시가 보이는 바다. 사우스뱅크 스트릿 비치. 아, 여기를 스트리트 비치라고 하네요. 하긴 맞네. 길 한복판에 있는 바닷가네. 스트릿 비치. 이쪽에는 맛집들이랄까? 음식점, 카페가 많아요. 아, 여기 발이 되게 울퉁불퉁한데 바닥이? 지압이 엄청 되는데 <laughs> 발이 너무 아픈데? 아, 진짜 아파요. 바닥이 울퉁불퉁해. 야, sunbed도 있어요. 이거 한번 누워줘야지.
태닝을 할 수 있는 sunbed. 아, 좋다. 아, 진짜 휴양지 온 것 같아. 리조트 같은 거. 진짜 휴양지 같은 느낌이다. 우선은 피쉬앤 칩스.
역시 케첩이 마법이다. 케첩 뿌리면 다 맛있네.
지금 여기서 피쉬앤 칩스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 본다이 비치에서 먹었던 게 진짜 맛있었어요. 거의 피쉬앤 칩스가 되게 맛있던 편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스테이크 버거?
비프.
비프 버거? 헝그리스가 맛있다. 이거 스테이크 버거니까 통고기려나? 맞네. 일단 먹어봐야지. 스테이크 버거.
비프보다는 낫다.
오늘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막 먹으면 안 돼.
구글 리뷰 꼭 확인하세요.
구글 리뷰가, 난 구글 리뷰 같은 거 별로 안 믿었었는데 방금 먹은 데가 구글 리뷰 별점 2개더라고, 2개더라고. 그래서 아, 믿을만 하구나. 이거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 대전이랑 브리즈번이 <laughs> 자매결연 체결을 했었네요. <laughs> 양도시의 영원한 우정과 변함없는 우호 협력을 다짐하는 뜻으로 함께 모아 여기 새깁니다. 네, 제가 또 지금 대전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대전이 낳은 유튜버.
아, 또 이런
유튜버.
그 어떤 우대사항 같은 거 없나? 대전 사람이면 여기? 저 대전에서 왔습니다 하면은 뭐 5% 할인이라든가 <laughs> 그런 거 없나? 자매결연 맺었는데? 왜 맺은 거지 자매결연을 그러면? 뭐 하려고 맺었지?
그러게 저런 자매 결연 하는 걸 왜 하는 걸까?
아, 여기 시티마켓이라 써있네.
아, 이거
브리즈번 시티마켓 써있네. Food, Farmers, Lifestyle, Every Tuesday. 오늘 수요일이, 아, Thursday구나. 매주 수요일 이렇게 하네. 아, 오늘 운이 좋았다. 이게 수요일만 하는 거네, 마침. 럭키. 오늘 진짜 럭키한데? 아, 밥을 여기서 먹고 그랬다.
그러게.
<laughs> 맛있는 거 많이 파네.
아까 저기 봤는데 아, 이제 뭔가 했네.
망고, 이건 망고 bread?
아, 맛볼 수 있어?
응.
여기는 피자. 와, 이거 근데 이런 거 많이 팔더라. 이런 거 뭐냐? What is it? Cake? Can I try it?
It's chickpeas, carrot, onion and herbs. It's falafel.
뭐 이거?
Not cake.
올리브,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나 올리브 진짜 좋아하는데. 나 한 바퀴 돌고 사갈 거 사가자. 고로케 맛이랑 똑같다. 약간 차가워. 아, 근데 고로케 차갑지, 차갑게 먹으면. 와, 딸기 냄새 개 좋은데?
겁나 커.
야, 이게 킹스베리 그런 건가? 아, 딸기 냄새 진짜 너무 좋은데? 이것도 후보에 들어갔어, 지금 딸기도.
와, 냄새 진짜 달다.
딸기도 후보에 들어갔어, 일단.
냄새 묻었다.
밥을 여기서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hot smoke. 와, 벌이 있었어, 벌.
미.
오.
어.
Hi. <laughs> 재밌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 저기 있는 것도 사고 싶었는데 저건 너무 많이 팔아서 어차피 같은 종류지 않을까?
이게
네, 한 분에게 1불 할인해드립니다.
오, 깜짝이야.
<laughs> 네, 두 개에 7불이고요. 세 개에 9불에 드릴 수 있고요. 네. 이게 이제 조금 더 quality 좋은 애들, 그리고 얘네가 좀 더 양이 많은 애들. 네, 똑같은 딸기예요.
그니까 하늘이 근데 비 올 것 같은 날인데 계속?
예. 그냥 계속 보슬보슬 내릴 것 같다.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gasps> 엄청 커, 딸기가. 우와!
겁나 달아. 새콤한 맛이 1도 없어. 달기만 해.
아, 이런 걸로 탕후루 하면 진짜 맛있겠다.
와. 맛있네.
아, just we need one. Yeah. 됐어?
Hello, Thank you.
Thank you.
Brazilian 바베큐. 이게 딸기가 뭐라 해야 되지? 우리나라 딸기랑 다른 게 좀 과육이 적다 그러나? 우리나라 딸기는 물이 많이 나오잖아.
이거 아예 그냥 신종일걸? 한국에서도 이거 있다고 나왔었는데 예전에.
여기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졌어. 뱅크래요, 뱅크. 너무 멋있어. 들어가 봐야겠어.
오, 아무도 없어.
뭐야?
모르겠어. 근데 왜 열려있지?
아무것도 없는데? 입구가 여기가 아닌가 봐. 저기도 아닌데? 뭐 하는 데지 여기? 아, 오늘 브리즈번에서 마지막이어서 버스킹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비가 오네요. 금방 그치면 바로 하려고 그랬는데
네버.
비가 계속 많이 오네요. 예. 이런 데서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아, 지금 생각 중에 지금 그래서 여기 온 건데 여기 한번 보려고 버스킹 하려고. 근데 아, 못하겠네. 수영장.
수영.
비는 오고 날씨는 안 좋긴 한데
왔으니까 안 갈 순 없어.
수영장은 가야지. 그래도
안 갈 수 없어.
호텔 안돼 수영장 가야지.
어, 비 와?
아직도 비는 오지만
실화인가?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이거 강제로 해야 돼.
선배는 좀 오반데? 아, 추운데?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챙겼어? 타월 두 개 챙겼어?
어, 챙겼어.
여기 좋네. 이거 다리도 있네. 다리도 보이고 이쁜 다리도.
하지 않아? 나홀로 집에, 나홀로 집에. 와, 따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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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
아하. 아하. 오, 방수폰 여유.
몸은 여유로워 보이지 않아.
<laughs> 물 위에 백조랄까? <laughs> 수영 마치고 사우나 중.
피곤.
따뜻하네.
따뜻.
오, 이렇게 한국어로 바꿀 수도 있어. 이게 뭐가 있나?
역시 호텔 좋아.
주문형 영화, 영화 패키지. 이거 뭐야? 아, 영화 이거 다 돈 내고 봐야 되나?
돈 내고 보는 거야? 와, 다 돈이구나 호텔은. 싫어? 다 영어 진짜로? 아, 다 돈?
어, 다 돈이.
와,
야, 다 돈이네. 몰랐어.
주는 줄 이 정도는.
네, 여기 핫도그가 맛있다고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버팔로 핫도그, 버팔로 바. 여기 재밌는 음식이 있다 그래서 여기로 와봤어요. 버팔로 바. 주문을 하러 가겠습니다. 테이블 번호가 어떻게 되지? 한 사람이 10분 안에 먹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You can have a spicy version or a normal version.
Spicy.
It is really spicy.
It's okay. We are Korean.
<laughs> Yeah?
Okay, you know?
Okay.
Korea like spicy.
Get you to sign these.
Oh my god.
I know.
<laughs>
It's like half for fun, half don't get it in your eyes, don't, like any of that.
아.
It's
얼마나 매우면 이렇게까지 써있는데, 아. 야. 사망 계약서까지 썼습니다. 죽음의 계약서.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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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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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가 온다. 그가 온다. 와, 엄청 길다. 아, 오케이. 못 먹을 것 같아. 양이 되게 많아.
엄청 많네. 쌍구이.
이거 반 정도면 10분 안에 먹 가능한.
어, 먹어볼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아, 그러네. 응.
이거 뭐 핫도그 그냥 핫도그긴 하네.
나 이거
불향이 되게 좋아. 이게 이럴 줄 알았으면은 오늘 하루 종일 굶고 이거 다 먹었을 거야.
음.
매운 거 한번 먹어봐야지 이제.
매운데
좀 맵다. 근데 이렇게 막 못 쓸 정도 맵진 않아. 우리나라 가면 진짜 매운 걸 씹어도 못 받겠는데?
여기다 한번 디진다 돈가스 한번 갖다 줘야겠다. 와.
약간 불닭 진짜 한 입 먹긴 했는데 불닭보다 좀 더 매운 것 같아. 좀 맵긴 하다. 늦게 올라온다. <laughs> 어? 속 뜨거운데? 왜 늦게 올라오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나 했거든? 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땀나고 그러니까 이거 많이 주는 거였어. 근데 이거 하나로 끝냈습니다. 그냥 입 닦고 코 닦고 입스 코스.
한국인.
이 정도쯤이야 뭐.
이 정도쯤이 한국인에게는.
입스 코스. 근데 이거 두 개 합쳐서 이만큼 주더라고. <laughs> 몇 장을 주더라고. 돈다발만큼 주더라고. 왜 이렇게 많이 주나 했는데 이게 매워서 많이 필요할까 많이 주더라고. 이 정도 그냥 거뜬히 이거 한 장으로만. 여기 우리가 지금 묵고 있는 Stampord plaza. 저기서 수영을 했지. 지금 둘러보는 길에 이렇게 오락실 있어. 호주 오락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카드가 되네. 거의 다 보면 카드 기계가 달려있어.
이게 뭐야?
물어봐야겠다. 아, 게임장 카드가 있어야 되나봐. 그냥 카드가 아니라. 다시. 고정도 물주먹 간다.
와우.
아, 눈 맞았어 살짝. 오!
1등 기록 세웠다고?
우리 기계 한국에서 온 기계.
내가 1등 기록 세웠다고? 아, 이거 한국인 프리미엄 해주네.
어.
아,
네, 이것도 한국에서 많이 보던 브랜드야, 드래곤 펀치.
그러니까 이거
이제 한국이 아케이드 게임 천국이야. 한국이 놀기 좋아. 마리오 카트네. 여기 게임은 대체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막 킹 오브 파이터나 뭐 메탈 슬러그 이런 게 아니라 뭐 이런 몸으로 하는 위주의 게임들이 막 이런 거 있잖아. 뭔지 알지? 아, 저게!
아, 이게 하나가 아니구나.
우리가 생각한 거랑 다른 거였어.
그러니까 이거
하나가 아니네. 야, 재밌겠다 저거. 해보자 이거.
된 거야?
됐다. 1분 40초. 곱하기 1분 쏴! My god. 뒤에 핑크 요정들이 나타났어. 핑크 요정. 핑클인데 핑클?
최프로 시간초, 시간초. 타임아웃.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대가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출발 부스터. 야!
와, 야, 야!
오케이, 잃어버리고 역전! 달려라!
뭐 하시 떨어져 동전.
그러게. 코인 세 개 떨어진 거 없음?
어?
어? 어? 어? 이런? 온다.
<laughs> 저거 봐. 미러링 해놓으니까 이렇게 나오네.
라이브 해버리네.
개웃겨. 미러전.
미러전.
<laughs>
화면 안에 몇 개가 있을까?
오, 계속 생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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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저거.
미러전. 계속 생겨.
<laughs> 와, 끔찍해, 끔찍해.
미러전. 미러전, 미러전, 미러전.
<laughs> 웃기네.
아, 지금 이렇게 켠 이유는, 자, 이것도 리뷰를 잠깐 해야지. 자, 아까 산 마켓에서 산 꿀 벌집이에요.
아, 꿀 리뷰 하려고 그런 거야?
한번 먹어줘야지. 한 가격, 이 가격이 아까 10달러였지? 8,000원, 8,200원?
어, 10.
여기 이렇게. 근데 먹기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먹을만 할 것 같아.
나쁘지 않다, 가격. 한국에서도 인터넷에서 그 정도 가격에 팔더라고. 맞았던 것 같은데.
어때? 달달해?
달아.
당연히 달겠지. <laughs> 단 거 말고.
나도, 나도, 나도.